왜냐면 이게 콩을 저희가 요리를 하려면 불려야 되는데 그 시간을 좀 빼야 되니까.
아, 아니요, 여러분.
좀 빼야 되니까.
아, 아니요, 여러분. 다 불려놨지요?
다 안 불려놨다는데요?
안 불려놨다고요?
예.
그렇지. 원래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. 안 불려놔야 돼요.
아, 놀래라.
풀려나는 줄 알았잖아요.
진행은 이렇게 하는 거야.
어.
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하면서.
어, 줬다 폈다 줬다 폈다 잘하시네요. 야.
원래는 여러분들 콩 갖고 무슨 요리를 할 때는 불려요. 오늘은 이렇게 불려서 하면 여러 가지 번거로우니까 콩을 잘 안 접하게 돼서 불리지 마세요.
예.
자, 안 불린 콩을 할 겁니다. 불려놓으신 분들은 불린 거 그냥 쓰시면 돼요. 네. 아셨죠? 여러분들 첫 음식은 뭐냐면 저 콩을 갖고 콩전을 할 거예요. 콩전. 진짜 맛있어요.
헐, 콩전 왔네, 콩전.
여기.
네, 제가 내가 줄게요.
그래서 안 불린 콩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면 되죠, 이제?
자, 안 불린 콩을 한 컵만, 오늘 한 컵만 쓸게요.
예, 예.
한 컵만. 한 컵이에요. 한 컵. 볼에다 담고 한번 씻어주세요.
네.
어, 진짜 안 불리고 하면 이건 진짜 혁명이야, 혁명.
자, 이렇게 씻어갖고 채로 받쳐갖고 물기 제거. 집에 전자레인지 다 있죠? 전자레인지.
네.
전자레인지를 쓸 수 있는 그릇에다 넣고 물을 한 컵만 부으세요. 먹는 물.
그럼 지금 이게 원래는 반나절 이상 불려야 되는데 지금 하시는 방법으로 하면은 시간을 얼마나 단축시킬 수 있는 거예요?
원래는 그래요. 이거 하면은 오 분이면 돼요. 오 분이면 돼요.
오. 오.
자, 이렇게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마다 달라요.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집에 있는 게 좀 와트수가 약한 거는 육 분, 좀 센 거는 그러니까 오, 육 분 정도 하시면 충분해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오 분.
아. 오. 오 분.
아, 오, 오 분 일했나?
전자레인지 육, 육 분.
이거 나중에 한번 물어봐.
시작. 오케이.
자, 그 사이에 아, 그 사이에 자, 잡았어요.
자, 아, 제가 잡았어요.
잡았어요, 제가.
어, 나이스 캐치.
자, 튼튼하죠? 예.
잡았어요.
예. 제가 잡았어요. <laughs> 뭐야.
아, 이게 어떻게 떨어지냐. 재밌지 않냐?